안녕하세요, 멤버십 여러분. 오월은 미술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달입니다. 크리스티나 소더비 그리고 필립스 같은 이 세계 삼 대 경매 시장에서 이브닝 세일을 하는 기간이거든요. 이 옥션은 뉴욕이 메이저 마켓이고요. 뉴욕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크리스티나 소더비에서 요즘에 온라인 유튜브로 라이브로 이 옥션을 보여주는 걸 진행하거든요. 라이브 옥션에 한번 참여해 보세요. 옥션이 진행되는 동안에 그 긴장감이나 즐거움을 함께 느끼실 수가 있고 여러분도 채팅을 같이 참여하면서 사람들과 대화도 나눌 수 있거든요. 상당히 재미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 크리스티나 소더비에서 어, 낙찰된 작품의 가격하고 어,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알아볼 텐데요. 얼마 전에 이 크리스티 옥션의 홈페이지가 사이버 공격을 받았어요. 이브닝 세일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이 사이버 공격을 받아서 상당히 긴장된 분위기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리스티 옥션은 구천사백육십만 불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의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크리스티 옥션에서는 비트코인으로도 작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옥션의 결과는 최고로 뭐 정말 너무 호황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순 없지만 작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회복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번 프리즈 아트 페어에서도 그 마켓의 흐름을 잠깐 볼 수 있었잖아요. 경제 상황이 좀 불안정해서 많이들 걱정을 했지만 어, 알아서들 갤러리가 작품을 너무 높은 가격의 작품을 가지고 나오지 않고 어, 조금 가격이 낮은 작품들을 선보이면서 거의 많은 판매를 이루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옥션에 좋은 작품이 많이 나와야 최고가가 이제 갱-, 최고가를 갱신하기도 하고 낙찰이 많이 되는데요. 이 좋은 작품이 나오려면은 억만장자들, 억만장자 수집가가 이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사망을 해서 이 유산을 좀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그럴 때에 이 옥션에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최고가를 갱신하기도 합니다. 이번 옥션은 마이애미의 억만장자였던 로사 들라 크루즈 그리고 이제 그녀의 남편 까를로스의 컬렉션 중에서 스물여섯 점의 작품을 전용 경매로 내놓았습니다. 총 백 점을 크리스티가 확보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번 경매에서는 스물여섯 점을 내놓았어요. 이번 세일에서 구십 퍼센트의 작품이 다 낙찰이 되었습니다.
아, 이분, 이 들라크루즈의 작품들이 이 시장 분위기와는 좀 안 맞게 올드한 게 아니냐라는 작품들이 이제 그런 게 아니냐라는 평가도 받았지만은 그 우려하고는 다르게 상당히 결과가 좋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펠릭스 곤잘레스 토레스의 조명 작품이고요. 이 곤잘레스 토레스의 작품이 이날 저녁에 가장 많이 팔린 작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이 곤잘레스 토레스의 작품이 경매될 때 의도적으로 주변 조명을 어둡게 해서 이 작품이 굉장히 주목받을 수 있도록 조명 작품이니까 그렇게 디스플레이를 했는데 상당히 아름다웠습니다. 자, 그리고 장미셸 바스키아의 아주 유명한 작품이죠. 뽀빠이의 이탈리아 버전인데 다이어트에 돼지고기가 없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언제나 바스키아의 작품은 인기가 많긴 하지만 그 추정치가 한 삼천만 불에서 어, 좀 웃도는 가격이었는데 낙찰가는 예, 이천칠백오십만 불에 낙찰이 됐고 거기다 수수료를 포함하면은 삼천이백만 불 정도가 됩니다. 그 가격에 낙찰이 되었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옥션에 대한 오해가 뭐냐면은 옥션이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분들이 시장 상황을 잘 파악하시기만 하, 한다면은 이 옥션에서 작품을 좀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어요. 사실 시장에 유통되는 것들은 어, 수수료도 포함이 되고 거래에 많은 요소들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옥션보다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고 어, 항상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에요. 시장 상황이 오히려 굉장히 좋고 그럴 때는 옥션에서 항상 최고가를 막 갱신하잖아요. 그럴 때는 작품을 좀 비싸게 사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복불복이긴 한데 잘 사면 옥션에서 정말 좋은 작품을 싸게 구입할 수도 있어요. 사실 이 옥션 회사의 사이버 공격, 그래서 웹사이트가 완전히 폐쇄된 이 사건은 상당히 이 미술 시장에 긴장감을 줬는데요. 회사에서는 단순한 기술적인 사고라고 얘기를 하지만 고객들의 입장은 그렇지 않죠. 입찰에 참여를 해야 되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개인 정보가 유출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옥션 하우스 같은 경우는 고객들의 정보를 굉장히 철저하게 보안상으로의 문제로 철저하게 이렇게 보호하고 있는데요. 억만장자 고객들이 사실 자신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될까봐 엄청 긴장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고객을 많이 놓칠 뻔했고 이번 경매에 영향을 미칠까 걱정도 했지만 뭐 생각보다는 경매가 괜찮았다. 그리고 예상보다는 좋았고 작년보다 훨씬 시장이 많이 회복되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경매 시장의 양대 산맥, 이번에는 소더비 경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더비는 영국 런던이 헤드 오피스지만 뉴욕 지점이 메이저 거래 시장입니다. 시장이 암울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소더비 또한 상당히 큰 액수를 판매했습니다.
토탈 일억 구천팔백십만 불, 수수료를 포함하면 이억 삼천오백십만 불의 수익을 올렸는데요. 고가의 작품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십 개 작품이 나왔는데 두 개를 제외하고는 다 판매가 됐습니다. 그 중에 한 작품이 낙찰을 받았는데 계약이 철회가 되었어요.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옥션에서 모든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철회가 가능한 낙찰이 있고 철회가 불가능한 낙찰이 있습니다. 이 취소가 불가능한 입찰을 간단하게 어, 용어로 아이 비라고 하는데요. 알파벳 I 그리고 알파벳 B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취소가 불가능한 낙찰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경매에 입찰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다면은 굉장히 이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입찰을 받았는데, 낙찰 받았는데 취소할 수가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입찰 잘못하면 큰일이 납니다. 자, 알렉산더 칼더의 작품이 나왔는데 Blue Moon이라는 작품이에요. 자, 이 작품은 예상치를 웃도는 작-, 음, 가격에 낙찰되었습니다. 수수료 포함해서 천사백사십만 불에 낙찰됐어요. 그리고 마크 로트코의 작품이 나왔는데요. 천구백육십구 년에 마크 로트코의 그 어두운 색상의 종이, 종이 작품이 나왔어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예상치보다는 천만 불 낮게 낙찰이 되었는데 이 가격이 얼마였냐면은 구백오십만 불, 수수료를 포함하면은 천백삼십만 불에 낙찰이 된 건데 이천사 년에 런던 크리스티에서 열렸던, 어, 경매에서, 유월 경매에서 팔십이만 유로에 낙찰받았던 기록이 있었습니다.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이죠. 자, 이십 년 만에 작품이 경매 시장에 다시 나왔는데요. 그런데 이번 가격은 천백삼십만 불이니까 대략 이십 년 만에 한 열 배 정도 가격이 상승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지만 이것도 예상 낙찰가보다는 조금 더 밑돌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올해는 인상파가 백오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인상파는 전 세계적으로 모든 이들에게 사-, 사랑을 많이 받는 그런 장르죠. 어, 미술사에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어, 일반적인 사람들이, 대중들이 미술하면 떠올리는 그 이미지가 바로 이 인상파의 이미지가 아닌가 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클로드 모네의 작품이죠. 이 작품은 어, 삼천만 불, 어, 수수료를 포함하면 삼천사백팔십만 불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모네의 작품이 총 네 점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또 다른 작품 천팔백팔십팔 년에 제작이, 제작이 되었던 이 지중해의 빛과 작품 중앙에 기울어진 올리브나무가 가득한 그 작품이 천이백만 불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 작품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 이월 런던 소더비에서 칠백칠십만 파운드에 마지막으로 낙찰된 기록이 있었는데요. 구 년 만에 한 한국 돈으로는 한 백칠십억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 오른 가격에 낙찰이 되었어요. 상당히 많은 금액이에요. 그리고 초현실주의 작품들 중에서도 그동안 많이 알려지지 않았던 여성 작가의 작품이 나왔습니다. 자, 이 작품은 레오노라 캐링턴의 Surrealism, 초현실주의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템페라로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작품이 굉장히 몽환적이죠. 우리가 오일 페인팅이나 아크릴릭은 표면 위에 겉에 코팅을 하는 방식으로 그림이 그려진다면 템페라는 스며드는 방식으로, 화면에 어, 스며드는 방식으로 작품이 제작되기 때문에 다릅니다. 옛날 방식이죠. 자, 이 작품은 추정치의 두 배가 넘는 작품 음, 가격으로 낙찰이 되었습니다. 예상치는 천이백만 불이었는데요. 실제로는 이천사백오십만 불, 수수료를 포함하면 이천팔백오십만 불에 낙찰이 되는 기록을 세웠죠. 이 작품이 경매에 낙찰됐을 때 박수가 나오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작품의 히스토리를 보면 이 작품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뉴욕에 있는 피에르 마티스 갤러리에서 처음 전시가 되었고 그 이후에 천구백구십오 년에 십일월 뉴욕 소더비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유통이 되었었습니다. 당시의 작품 가격이